인강을 듣는 건 공부하는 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Catch up. See you in my river trying to catch up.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씨입니다. Hey darlings, it's Darcie here. 우리 달링들께서 인강 추천을 너무 많이 요청 주셔서 제가 총 2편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인강 회사별 특징과 패스 추천, 그 다음에 인강 들을 때 팁, 중요한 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맞는 인강 패스도 제가 처방을 해드릴 거예요. 약간 MBTI처럼. 그 다음 2편에서는 과목별로 인강쌤 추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오늘도 우리 후배들한테 말하는 것처럼 반말로 바로 가볼까요? 잠깐 잠깐. 이 영상은 내 연세대, 고려대, 서울대 친구들의 의견과 그 다음에 이 교육 쪽에 굉장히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내 친구의 의견을 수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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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만들었다는 거 알아주면 좋겠어요. 그럼 let's go! 먼저 우리나라의 인강 회사는 크게 빅3가 있어요. 마치 연예인들의 3대 기획사처럼 SM, JYP, 하이브. 교육계에는 메가스터디, 대성마이맥, 그리고 이투스가 있어. 이 각 회사들의 특징을 말해주기 전에 먼저 패스라는 제도에 대해서 알려줄게. 패스는 마치 놀이공원의 자유이용권 같은 거야. 내가 메가스터디의 메가패스를 끊으면은 메가스터디의 모든 강좌들을 들을 수 있는 거야. 이 패스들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가장 유명한 게 바로 환급형 패스야. 돈을 돌려준다? 뭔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50만 원짜리 패스를 샀어. 근데 너가 인서울이나 의치한약수를 가잖아? 그러면은 50만 원, 어쩔 때는 그 3배, 150만 원을 주기도 해. 그래서 내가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겠지? 그런데 단점이 하나가 있어. 저 연세대 갔어요 라고 서류를 내는 게 조금 귀찮고, 그 다음에 이 돈을 얘네가 주는 것도 꽤 오래 걸려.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좀 귀찮다 하는 친구들은 비환급형 패스를 사면 돼. 이게 사실 가장 기본이지. 얘네는 환급형보다 한 5만원, 6만원 정도 싸. 정말 저는 공부만 하겠습니다 하는 친구들. 근데 나는 환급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이런 친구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건 이투스의 적금 패스라고 있거든? 너희들이 하루에 1시간씩 꼬박꼬박 수업을 들으면 하루에 1,000원씩 줘. 이런 약간 이벤트성 패스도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교재 패스라는 것도 있는데 한 번에 교재를 사면 생각보다 돈이 엄청 많이 나가. 그럴 때는 10,000원이라도 아끼는 게 중요한데 20만 원을 결제하면은 22만 원짜리 교재 쿠폰을 줘. 그러니까 한 2만 원 정도의 교재를 공짜로 살 수 있는 거라 보면 되는 거죠. 알뜰하게 챙기시고요. 그러면 이제 그 3대 회사들의 특징을 한번 알아볼까?
메가스터디. 메가스터디는 지금 업계 1위죠. 쌤들이 누가 있는지 한번 볼게. 국어의 강민철, 수학 현우진, 영어 조정식, 한국사 이다지, 지리 이기상, 과학 백이범. 백이범범 백이범범. 아주 화려한 라인업이고, 메가의 특징은 선생님 수가 정말 압도적으로 많아. 그래서 너희들이 막 선택할 수 있는 그 폭이 되게 넓어. 모든 과목에 5, 6분씩 계시고, 사실 과탐 같은 경우에는 한 과목에 2분만 계셔도 좀 많네 하는 건데, 여기서는 물리만 해도 쌤이 4분이 계셔. 이제 학생들이 패스를 2개 이상 사는 경우가 가끔 있어. 그게 왜 그러냐면은 탐구 과목들 그래. 왜냐면 탐구쌤들이 숫자가 적으니까 여기저기 퍼져 계시잖아? 근데 메가는 사실 그럴 필요가 없지. 메가 하나만 사도 충분하고, 과학, 물화지생 쌤들 다 탄탄하시고, 사회 탐구도 쌤들이 다 좋으셔서 나는 꼭 이지영 쌤을 듣고 싶어 이런 게 아니면은 뭐 메가 사탐을 들어도 문제가 없다는 거. 굉장히 좋다는 거. 그러나 단점은 굉장히 비쌉니다. 다른 애들에 비해서 한 10만 원 혼자 유별나게 비싸요. 사실 우리가 한 과목당 쌤 한 명만 들어도 충분하잖아. 그래서 난 굳이 한 명만 들을 건데 이렇게 많은 선생님의 비싼 게 필요 없다 하는 친구들은 굳이 메가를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근데 아, 나 그냥 다 모르겠고 그냥 어차피 나 환급 받을 거니까 메가로 가겠다 하는 나 같은 친구들은 어떤 재수가 없나? 메가 추천합니다. 그 다음은 대성마이맥. 2등이죠 지금. 대성쌤들은 국어 유대종, 수학 한석원, 영어 이명학, 사탐 임정환, 한국사 권용기 쌤이 계십니다. 일단 대성마이맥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이 세 개의 패스 중에서 가장 저렴하고요. 근데 쌤들은 정말 GOAT죠. Greatest of all time. 유대종, 나 고등학교 때 우리 반에 팬클럽 있었어. 이명학 쌤, 임정환 쌤, NCT가 누구야 쌤.
NCT가 뭐야?
그리고 모든 수업이 거의 다 스튜디오에서 촬영한 수업이야. 그러니까 현강을 찍어놓은 걸 올리는 수업이 있고, 스튜디오에 카메라랑 선생님만 있고 찍은 영상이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현강보다 스튜디오 강의들을 더 좋아해. 좀 더 깔끔한 느낌이라 가지고. 근데 단점은 선생님들의 폭이 좁다는 거. 그래서 일본어나 한문 같은 경우에는 아예 수업이 없어. 근데 나중에 말해주겠지만 제2외국어는 이제 하는 사람이 없거든. 그냥 아무 쓸모가 없기 때문에 뭔가 대성마이맥이 아, 선택과 집중을 되게 잘했구나. 그러니까 뭐 한 3타 강사 두 분 모셔올 재량으로 1타 강사 한 분을 모셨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라는 나의 분석. 마지막은 이투스. 이투스에는 국어 김민정, 영어 김범구, 수학 정승재, 사탐 이지영 쌤이 계신다.
여기 범구쌤이 나랑 20세들을 같이 찍는데 여기서 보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신기해요. 일단 이투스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 많다는 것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는 나의 의견이 아니야. 모든 나의 친구들이 말을 했어. 인강 강사는 준 연인이다 라는 띵언을 내 친구가 남겼는데 너희들이 하루 종일 화면만 보고 있잖아. 그러면은 그 시간이 행복해야 공부도 잘 될 거 아니야? 그치? 약간 이투스의 전략이 당연히 이렇게 전문성이 있고 완전 잘 가르치는 쌤들 중에서도 유명하고 재미있고 그런 스타성 있는 신인들을 발굴하려고 하는 것 같아 요즘에. 그래서 쌤들의 연령이 정말 낮은 편이고, 그리고 이투스 또 큰 특징이 뭐 이지영 쌤, 정승재 쌤, 김민정 쌤 다 노베 친구들이 듣기에 너무너무 좋아. 약간 기초부터 설명을 되게 잘해주시는 쌤들이야. 근데 여기서 잠깐 강조할 거, 이투스가 아무리 쌤들이 예쁘고 잘생겨도 당연히 너무너무 잘 가르치시고 <laughs> 정말 전문 지식이 많으신 분이니까 오해하지 말기. 근데 단점이 있어. 탐구가 좀 약해. 사탐에 이지영 쌤이 계시지만 약간 소녀가장이라는 이미지가 예전부터 있었죠. 그래서 쌤이 수업하는 뭐 일반 사회 윤리 맞나? 그런 거는 커버가 되지만 정치, 경제 이런 거는 조금 약하다는 평가가 있고, 뭐 내가 정치, 경제 안 들으면 상관없지만, 그 다음에 과탐도 이투스가 원래 과탐으로 되게 유명했는데 그 쌤들이 다 메가로 간 거임. 자, 그러면은 어떤 학생이 뭐를 들으면 좋을지 내가 입에 떠먹여줄게. 먼저 메가스터디. 첫 번째, 나는 고1이라서 시간이 좀 많고 여러 쌤들을 볼 시간이 있다. 나 탐구가 좀 약한데? 아, 돈이고 뭐고 모르겠고 그냥 아무거나 사가지고 일단 들을래. 나 너무 귀찮아 하는 친구들, 메가패스 끊으세요. 이제 대성마이맥. 나는 돈 낭비하기 싫다. 나는 인강만 들을 것도 아니고 다른 수업이나 학원도 다니는데 인강으로 부족한 걸 좀 채우고 싶다. 난 내가 막 선생님 찾고 이런 거 모르겠고 그냥 검증된 레전드 쌤 거 쿼리 하나 쭉 타고 싶다. 대성 패스 끊으세요. 마지막 이투스. 나 좀 노베다. 난 좀 트렌디한 감성이 좋다. 그리고 나 집중력이 좀 짧은 것 같기도 하고 공부도 덕질처럼 행복하게 해야 된다 하는 친구들, 이투스 패스 사세요. 자, 그래서 인강 MBTI, 인BTI 한번 해봤고, 이제 인강을 들을 때 너희들이 뽕 뽑을 수 있는 팁들을 알려줄게. 첫 번째, 인강 패스에 포함된 너무나 많은 혜택들. 패스 사면 강좌만 들어야 되는 줄 알아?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돈을 많이 냈는데 강좌만 들을 리는 없잖아. 패스는 대부분 수능 전날까지가 유통기한이 아니라 11월 30일까지가 유통기한이야. 그 이유가 대학별 고사 강의가 있어요. 뭐 논술풀이, 그 다음에 대학별 면접에 대한 강의, 심지어 자소서 강의도 있고 자소서 첨삭까지 해줘. 그러니까 11월 마지막 날까지 꼭 뽕 뽑아먹기. 두 번째, Q&A 게시판이 있어. 아니, 대치동 애들 가장 특권이 뭐야? 쌤들한테 질문하고 조교쌤한테 질문하고 하는 거잖아. 우리도 할 수 있어. 나같이 대구에서 있던 친구들도 Q&A 게시판에 질문 달잖아? 진짜 진짜 빨리 답글 달려. 그러니까 꼭 모르는 거 잘 물어보도록 하고. 세 번째, 사설 모의고사 해설을 해줍니다. 이것도 내 대치키즈 친구들한테 들은 건데 사설 모의고사 뭐 바탕, 상상, 이감? 이런 게 그렇게 대치에서 핫하다며 막 그렇게 퀄리티가 좋대요. 그래서 이거를 구하려고 그렇게 난리려고 하는데, 근데 이런 사설 모의고사의 해설도 각각 제휴를 맺은 인강 회사들에서 해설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네 번째, 이거 말고도 정말 별의별 강의가 다 있어요. 뭐 한능검도 있고, 뭐 사관학교, 경찰대학교, 심지어 멘탈 강의도 있어요. 이런 거 꼭 다 찾아보기. 두 번째 팁, OT나 커리큘럼 꼭 들으세요. 굳이 1타 강사가 아니어도 모든 인강쌤들은 그 커리큘럼 하나를 1년 이상씩 준비를 하셔. 뭐 안 유명하다고 해서 나랑 안 맞는 게 정말 아니야. 오히려 나는 마이너한 감성이 충만해가지고 저기 숨은 보석 같은 쌤이랑 나랑 잘 맞을 수도 있어. 나는 1타 아니면 안 들어는 정말 나쁜 태도예요. 그래서 쌤들마다 OT랑 커리큘럼 영상들을 다 찾아보고 나한테 어떤 쌤이 맞는지 초반에 꼭 잘 찾아보기. 뭐 반년 지났는데 갑자기 나 이 쌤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 하면은 크나큰 accident예요. 아시겠어요? 세 번째, 배속. 우리 배속 너무 많이 하죠. 나는 모든 유튜브 영상도 다 2배속으로 봐. 왜냐하면은 나 성격 너무 급해. 원배로 들었을 때의 장점들이 분명하게 있어. 당연히 뭐 탐구 같은 거는 지식을 습득하는 머리에 내다 꽂는 부류라서 뭐 조금 빨리 들어도 되겠지만, 특히 국어 같은 경우에는 쌤의 속도에 맞춰서 가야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 왜냐하면은 국어는 좀 몸에 이렇게 체화하는 거거든. 이게 맞는 설명인가? 그 국어 지문의 리듬을 이해하고 이 말의 뜻을 곱씹어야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말하면서 선생님의 속도를 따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 그리고 또 현장감을 느낄 수 있는 게 뭐 1분 줄 테니까 풀어보세요 하는 경우에도 굳이 스페이스바 한번 치지 않고도 그냥 그대로 따라가면 되니까. 정 힘들면 1.25 배속 하세요. 네. 너무 빨리 들으면은 이렇게 팅팅탕 팅탕탕 이렇게 되니까. 마지막으로 인강을 듣는 건 공부하는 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그저 인강을 시청하기만 하는 것은 TV를 보는 것과 같아요. 그냥 이렇게 팅탕 팅탕 팅탕탕. 심지어 배속으로 본다? 팅탕 팅탕 팅탕탕. 그래서 인강을 보고 나서 내가 직접 풀어보고 다시 한번 교재를 읽고 너의 것으로 만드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해. 그러니까 플래너를 적을 때도 꼭 인강 본 시간이랑 너가 공부한 시간이랑 따로 적어. 형광펜도 다른 색으로 칠하고. 그냥 퉁쳐가지고 순공 시간이라고 하면 너는 사기꾼이야. 안 돼!
인강 쇼핑 하지 마세요. 나 같은 경우에는 1년에 한 과목은 한 쌤씩만 들었어. 근데 뭐 중간에 나 이 쌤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아 해서 갈아타는 경우는 뭐 괜찮을 수 있고, 막 영어 문법 특강을 이 쌤, 저 쌤, 그 쌤 막 세 번씩 듣고 이런 거는 조금 낭비라고 생각해. 그런 거 할 시간에 한 쌤 커리 잘 타자. 자, 이렇게 해서 내가 회사별 패스 추천이랑 또 인강 들을 때 팁들을 알려줬는데 잘 사용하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과목별 쌤 추천을 들고 올 건데 이거 말고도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꼭 남겨줘. 그러면은 그 댓글을 모아서 내가 인강 Q&A 영상까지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